안녕하세요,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. 오늘은 점 이 톤 봉고쓰리 파워리프트 차량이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어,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너무 좋습니다. 이십 년식이고 키-, 키로수도 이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영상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차량은 기아 점 이 톤 파워리프트 이 단식 차량이고요. 자, 연식은 이십 년식, 그리고 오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자, 한 법인 회사에서 사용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. 적재함 상태까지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단식 파워리프트 차량이고요. 보다시피 이렇게 정품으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. 또한 후방 카메라까지 있는 차량이고요. 차 상태 굉장히 좋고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. 자, 타이어 상태까지 보여드리면, 자, 타이어 상태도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고요. 그리고 판스프링도 부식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. 자, 그리고 점 이 톤 휠 상태까지도 굉장히 좋고요. 금호 타이어를 끼고 있는 점 이 톤 봉고쓰리 파워리프트 이 단식 차량입니다. 자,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는 차량이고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또한 지엘 등급 차량입니다. 자, 지엘 등급 차량이라서 다시 보다시피 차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. 최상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차량은 굉장히 사용 용도가 많은 차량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여-, 개인 용도로 하셔도 좋은 거고, 아니면 자가용으로 쓰셔도 좋고 임대로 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구삼육일 차량 궁금하시다고 말씀드리면 상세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